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애저 쿠버네티스 오픈소스로 설계하는 나만의 인프라 해가지고서 정말 인프라 기본적인 쿠버네티스 클러스터부터 GPU, 뭐 아니면 장애에 대한 강한 멀티 마스터 노드, 뭐 spot instance, 뭐 리눅스와 윈도우 컨테이너, 모니터링까지 해가지고서 아주 다양한 에피소드를 쭉 살펴보았는데요.
네. 네. 네.
이번 에피소드는 약간 좀 흥미롭게 여러 가지 에피소드 저희가 쭉 설명했던 거에서 약간 부족한 부분을 에필로그라는 컨셉으로 해서 조금 재밌게 구성해봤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들이 저희가 이제 최대한 각각의 에피소드를 별도로 해가지고서 그게 뭐예요?
네.
같은 컨셉으로 쭉쭉 간다라고 해서 했는데, 사실은 앞에 뭐 리소스 생성하는 부분 비슷하고, 그렇죠?
네. 네.
뒤에 끝나는 부분 비슷하고 보면은 여러 가지 모델을 잘 섞어가지고 한 번에 적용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마 금방 캐치하셨을 수도 있는데요. 그 AKS 엔진에 들어가는 API 모델은 JSON으로 되어 있고 그 나름대로의 데이터 스키마를 가지고 있어서 얼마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그 복잡한 클러스터를 패턴들을 잘 조합을 하시면 복잡한 쿠버네티스 클러스터를 간단하게 제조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아, 네. 역시 그렇군요. 자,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여기 지금 이제 오픈 소스다 보니까 저는 궁금한데, 지금 정말 다양한 에피소드 해가지고 지금 쭉 소개를 했는데, 근데 사실 이게 또 다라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네. 네. 네.
또 어떤 기능이 있다면 몇 가지 좀 대표적인 거 한두 가지만 한번 선택해서 말씀해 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AKS 엔진 repository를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이번 시리즈를 통해서 소개해드린 건 빙산의 일각이고요. 정말 많은 feature들이 엄청나게 그 많은 예제들과 함께 담겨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좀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어 하실 만한 피처 몇 가지만 좀 짚어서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 우선은 그 스카이레이크 인텔 프로세서 이후부터 해당이 되는 내용인데, 그 SGX라고 하는 보안 확장 기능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SGX라고 하는 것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그 우리가 쿠버네티스 클러스터를 통해서 이제 많이 활용하는 시나리오가 그 주문형으로 이제 셀프 서비스 포탈 같은 곳에서 이제 애플리케이션 이미지를 registry에 등록을 하고 이것을 그 컨테이너로 말아서 이제 쿠버네티스에 띄워달라 이런 요청을 받는 포털을 많이들 만들어서 활용을 하세요. 쿠버네티스를 좀 전문적으로 쓰시는 곳이라면. 근데 이런 곳에서 필연적으로 나오는 문제가 이게 컨테이너들이 사실 어느 정도는 격리가 돼 있지만 정말 로우 레벨로 파고들면은 그 다른 컨테이너, 다른 workload에 있는 걸 얼마든지 치고 들어가서 간섭을 하거나 메모리에 있는 데이터를 무단으로 읽을 소지가 있거든요. 이런 위험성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프로세서 레벨에서 이 SGX라고 하는 보안 가드 기능을 이제 제공을 합니다. 이걸 써서 이 안에서 격리된 구역에서 메모리를 받아서 데이터를 처리하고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나와서 기존 데이터를 파기하는 이런 일종의 그 보호 장치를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 사용을 하시면 프로그래밍 하는데 조금 더 품은 많이 드는 건 사실인데요. 예를 들어 금융업계라든가 아니면 의료 정보를 다루는 이런 상황에서는 훨씬 더 강력한 보안을 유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도입 초기부터 이런 부분들을 잘 고려를 하시면 이제 네트워크 송수신상에서의 보안뿐만이 아니라 이런 그 multi-tenancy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데이터를, 개인정보나 민감 정보를 취급하실 수 있도록 환경을 잘 만들어 놓으실 수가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이제 화면에 나가고 있는 이 링크에 들어가시면 SGX 클러스터를 어떻게 쓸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설명한 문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네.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그 외에도 이제 IPv4 이외에 이제 IPv4 주소가 조만간 고갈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아마 미디어를 통해서 많이 접하셨을 것 같은데, 네, 이제 여기에 대응을 해서 이제 애저에서도 이제 IPv6를 이제 지원할 수 있도록 그 이미 인프라적으로는 다 구현을 해 놓았는데, 쿠버네티스에서도 이제 IPv6 주소를 지원할 수 있도록 이제 스펙을 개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dual stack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dual stack 배포도 AKS 엔진을 이용을 하시면 쉽게 배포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애드온도 이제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드온을 활용하시면 이제 쿠버네티스 클러스터의 기능을 좀 더 풍부하고 이제 복합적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전부 링크로 나가고 있습니다. 화면에 이제 링크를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 외에도 이제 만약 근무하시는 회사에서 이제 애저 스택을 도입을 하실 계획이라고 하면 이제 이번 시리즈에서 설명한 내용을 그대로 활용을 하셔가지고 이제 구축하시게 되는 private data center의 쿠버 클러스터를 이제 커스터마이징된 형태로 이용을 하면서도 이제 자동화의 이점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잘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외에도 이제 무엇보다도 좋은 것은 이제 그 이런 기능들에 덧붙여서 이제 enterprise 환경이라면 기존의 윈도우 서버에서 이제 IIS에다가 애플리케이션들 많이 띄워서들 사용하실 텐데, 사실 이런 서버들은 그 굉장히 낙후된 환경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떻게 보면 이런 쿠버네티스 기반의 이런 modernizing된 환경과는 거리가 꽤 있는 것들인데, 이런 오래된 애플리케이션들도 쿠버네티스로 한꺼번에 옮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에 드는 그런 부담이나 비용이나 시간상의 어떤 노력을 좀 최소화를 하면서 이제 현대화된 방법으로 클러스터를 유지 관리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한 선상에 놓고 안전하고 편리하게 관리하실 수 있는 게 진짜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 잘 하셨듯이 이제 보안이라는 부분은 사실 우리가 소프트웨어에서 그래도 뭐 가상머신, 컨테이너 기술이 발전하면서 또 많은 부분의 발전이 있었지만은 또 이 보안을 정말 CPU instructional level에서 본다면은 또 고려해야 될 요소가 충분히 많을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 그리고 IPv6와 IPv4 해가지고 V6로 해서 뭐 IoT 등등 다양한 네트워크 주소 고갈이라든가 해가지고 살펴보는 요소 등 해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부분을 정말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그 부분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Azure Stack으로 해서 같이 쓰면서 우리가 back office라든가 해서 이제 예전에 쓰던 것들도 컨테이너화를 하면서 또 이제 최신의 어떤 컨테이너 기술을 같이 쓰는 이제 그렇게 하면서 전체적인 어떤 인프라가 컨테이너를 기반으로 해서 현대화가 되면서 이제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된다는 부분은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되게 좀 주목할 만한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궁금한 게 있는데요. 제가 알기로 이게 쿠버네티스 클러스터를 처음에는 이렇게 썼는데 아까도 보면은 이제 하나하나를 우리가 배우다가 갑자기 모델이 막 이제 여러 개를 다 같이 쓸 수 있다고 하면은 그 이제 모델 정의도 복잡해지고 뭔가 계속 복잡만 해지는 것 같아요. 뭐 또 새로 쓰는 거 배우면 점점 복잡해지고 관리해야 될 요소도 매우 많아지는 것 같은데 뭔가 이랬을 때 뭔가 아까도 infrastructure as a code에서 등등 뭐 막 이제 그런 좋은 점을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좀 묘수 같은 게 있으신 걸까요?
네, 사실 이 문제는 이제 DevOps라든가 이제 이런 Kubernetes나 클라우드 네이티브를 사용할 때 가장 많이 부딪히는 어려움이고 누구나 공통적으로 겪는 문제점인데요. 사실 이런 부분들을 해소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모니터링이나 로그 수집 같은 부분에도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셔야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픈 소스로 이것을 푼다고 하면 Kibana나 Elasticsearch나 이런 유틸리티들을 많이들 도입을 하시게 되는데, 근데 이제 이런 부분을 물론 직접 구축을 해서 엔지니어들과 함께 일을 하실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요. 네, 그런 상황이 아니고 이제 이런 로그 수집이라든가 모니터링에 대한 부분을 좀 일을 분리시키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제 Azure Arc나 Azure Monitoring 이런 기능들을 활용을 이제 AKS 엔진을 통해서도 하실 수 있고, 이제 어떤 쿠버네티스 클러스터든 혹은 VM이 되었든 Azure Arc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이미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클러스터나 VM이라고 할지라도 이제 연결을 이제 설정을 간단하게만 추가를 해주면 자동으로 로그 수집이라던가 이제 metric 수집이 이제 한꺼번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모니터링 대상에 추가를 하고 이런 관리에 드는 비용을 좀 최소화를 하면서 정확히 문제가 생겼을 때 곧바로 대응할 수도 있고요. 가시성이 확보가 되니까. 그게 아니라면 이제 조금 더 응용을 하신다면 이런 로그 수집으로부터 나오는 metric이나 패턴 등을 파악을 하셔서 이제 적당히 이제 어떤 그 이벤트 같은 것들을 캐치를 해내서 이제 뭐랄까요, AI 같은 부분들, 그러니까 강화학습을 통해서 어떤 로그 주기나 이런 걸 통해서 문제가 발생할 만한 징후를 미리 찾아내거나 하는 기능들도 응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Azure Arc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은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는 이 링크를 통해서 이제 자세히 이제 살펴보실 수 있으니까요. 시간 내서 기존에 이제 on-prem 데이터 센터에 운영하고 있는 VM들까지도 이 관리 범위 안에다가 모두 넣고 관리하실 수 있으니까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네.
자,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제 오늘, 그러니까 오늘하고 전체적인 에피소드를 통해 가지고서요, 애저 쿠버네티스 엔진을 가지고 시작은 인프라에서 시작했지만요, 거기에 실제 동작하는 어플리케이션이 있고 그것이 점점 복잡해지다 보면은 또 많은 양의 데이터가 생기고요. 그걸 통해서 또 AI까지 또 같이 고민할 수 있는 이런 전반적으로 클라우드가 어떻게 보면 단순히 인프라에서 어떻게 직접 구성을 하고 어떻게 파고 들어갈지 생각했지만요. 그게 또 이제 데이터에서 인사이트를 얻어가지고서 또 AI까지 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 현존하는 인프라의 다양한 면들을 또 데브옵스와 함께 또 살펴봄으로써 또 새로운 시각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마지막 설명이 저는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네.
자, 이러한 부분을 마지막에 설명해 주신 애저 아크를 포함해 가지고 이런 좀 재미있는 기능들을요, 애저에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시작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모든 에피소드가 끝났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저희가 어떤 거를 설명했고 했는 이제 클로징을 해서 요약을 간단하게 하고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